말씀으로 세워지는 삼 분. 말씀의 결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세상의 많은 종교들은 도를 이루기 위한 방법이 다양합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오직 하나, 말씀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방법은 예수를 믿는 것 하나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방법이 바로 말씀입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참 빛이신 예수는 하나님이시면서 말씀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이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 예수를 알고 예수를 만나며 예수가 일하십니다. 그런데 오 절을 보면 빛이 비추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존재합니다. 어두운 곳에서 빛이 번쩍 하면 아무도 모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을 성경은 어둠에 속한 사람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말씀을 읽으면서 깨달음이 찾아오지 않으면, 깨닫지 못하면 그 자는 빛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어떻게 분별해야 할까요? 세상을 만드시기 전에 세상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깊은 흑암이 깔려 있습니다. 이 위에다가 세상을 덮어 씌워서 만들면 혼돈과 공허와 어둠 속에 세상이 잠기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해결하고 세상을 만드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있었던 것이 바로 빛이라는 것입니다. 참 빛이신 예수, 말씀이 비추어지면 반드시 이 세 가지가 해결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혼돈이 사라집니다. 혼돈은 기준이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사람이 혼돈 속에 있으면 무엇이 맞고 틀린지를 판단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중도적인 말씀이 없이 항상 공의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말씀을 접하게 되면 무엇이 옳은지를 깨닫고 기준이 세워지게 됩니다. 두 번째, 공허가 사라집니다. 아무리 많이 먹고 많은 것을 가져도 그것들은 더 많은 것을 욕심내게 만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가득 채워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나의 삶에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었음을 깨닫고 은혜에 감사하게 됩니다.
세 번째, 흑암이 사라집니다. 인간의 삶의 기본 요건을 의식주라고 합니다. 하지만 옷이 없어도, 먹을 것이 부족해도, 집이 없어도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소망이 없는 사람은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절대자 하나님을 붙잡으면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음을 깨닫게 하는 것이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이 구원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방법은 오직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를 깨달아 기준을 세우고 하나님으로 나를 가득 채우고 하나님의 소망 속에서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합니다. 말씀이 나의 삶에 비추어질 때마다 깨닫는 자들이 되어 참 빛 속에 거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